정치인은 왜 거짓말을 할까? 그게 직업병이라서. 아니요. 거짓말 안 하면 살아남을 수 없는 사회라서 그렇습니다. 법과 제도가 현실이랑 안 맞다 보니 정직하게 하면 망해요. 기업도 마찬가지. 편법 안 쓰면 줄도산입니다. 그래서 이 사회는 누가 나쁜가 보다 누가 안 들키는가가 중요한 시대가 된 겁니다. 들키면 욕먹고 안 들키면 영웅처럼 살아요. 그런데 왜 국민은 정치인에게만 유독 엄격할까요? 빛나는 일은 안 하고 자리만 지키려 하니까요. 국민이 원하는 건 완벽한 도덕이 아니라 그래도 우리 위해 뭔가 했다는 흔적입니다. 그게 없으면 작은 잘못 하나에도 분노하죠. 결국 중요한 건 거짓말을 했냐가 아니라 그 사람이 세상에 뭘 남겼냐입니다. 욕하고 분노한다고 세상이 바뀌지 않아요. 우리는 우리 자리에서 열심히 바르게 살면 됩니다. 하늘은 그런 사람을 절대 버리지 않아요.